치고 빼, 치고 빼, 치고 빼 있거든?
어, 했어, 했어.
치고 이렇게 가는 거 같지 않아?
맞아요.
이게 치는 거야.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너무 잘했어. Quick, slow down, quick. 그렇지. Bounce 최대한 치지 마. 여기 와서 쓱 와서 이렇게 하지 마. 하나, 둘, 셋인데 둘이 되게 길게 느껴지게. One, down, 연결. 그렇지. 지금 거. 템포가 있어야 돼. 하나, 둘, 팡. 누나 지금 이걸 못해. Up, down. 그렇지. 아니야. 또.
아, 또 몸.
야, 씨. 빨리 쳐. 야, 빨리.
그래.
여기서부터는 손팔이 되게 많이 써줘야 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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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순간적으로 바뀌어. 이것만 하고 있어. 회전, 회전이 아니라 up, down, up이어야 돼. Down을 시키고 다운 시켰었던 걸 순간적으로 끌어올려야지 얘 스피드는 빨라지거든.
없다.
그러려고 얘를 쓰는 거야. 까지만 back. 그렇지. 더 내 느낌엔 앞에 있어. 그리고 얘 좀 세워. 근데 누나가 지금 하는 게 계속 일로만 돌아.
네.
다시 좀만 더 세워. 그렇지. 훨씬 잘했어. 시작. 세워. 좀만 더 세워. 좀만 더 세워. 응. 그리고 몸 너무 많이 안 돌아도 돼. 오케이. 팔을 더 올리려고 노력해. 다시 팔 올려. Good. 다시 takeaway에서 바로 올려. Takeaway 바로 올려. 오케이. 쳐봐요. Take 바로 올려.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Take 바로 올려. 그렇지. 예전에 영상 보면은 그런 거 있어. 정비례 그래프 알지? X축, Y축 1대1 비율. X축 운동을 하는 게 그냥 심플하게 우리 몸이야. 회전하는 거야. 그럼 얘는 X축 운동이야. 가로만 있어. 그럼 Y축이 있어야 되잖아. Y축은 얘야. 근데 우리가 만약에 몸을 안 돌았어. 그럼 golf는 이렇게 치는 거야 돼.
그렇겠죠?
1도 돌면 얘는 1cm 올라온 거야 돼. 2도 돌면 2cm 올라와야 돼. 3도 돌면 3cm 올라와야 되고 10도 돌면 10cm 올라왔어야 돼.
이해했어. 근데 나는 얘도 X축
근데 나는 얘도 X축 운동을 하고 얘도 X축 운동하고 얘도 X축 운동해.
그랬네. 아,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스윙이 가로 스윙만 있는 거야. 차라리 세로 스윙이 훨씬 더 유리하거든.
들었다 내리는 거.
근데 지금 나는 가로 스윙만 하고 있어 이렇게. 그럼 지면을 어떻게 쓸 거야? 언제 누르고 언제 일어설 거냐는 거지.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퉁쳐. 이게 X축 운동에 없는 도구 쓰는 기본적인 방식인 거잖아. 그치? 여기를 계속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난 좀 돌았어, 난 좀 돌았어, 난 좀 돌았어 했더니 비슷하게 45도가 나와야 되는데 Y축이 지금 제로야, 제로.
그럼 나는 얘를 계속 같이 돌았네? 그냥 이렇게 했네?
회전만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몸 회전 많이 안 한다고 생각해야 돼.
올려야 되는.
심지어 아웃이 나와도 괜찮으니까 올려. 그렇지. 더 끄집어 올려. 팔 만세 만세. 그렇지. 적어도 내 느낌이야 그게. 쭉 올려. 오케이, better. 그렇지. 한 번 더. 쭉 올려. Go. 마지막 한 번만 더. 쭉 올려. 그렇지.
어머머.
다르지?
음.
백을 갔어. 봐봐.
몸 다 돌았네, 나?
이해가? 내 눈에는 와서 내려요 하면 누나 여기밖에 못 쳐.
뒷땅, 뒷땅.
Up이 있어야지.
그쵸.
이해가?
올라와야 내려오지.
지금 백스윙 안 알겠지? 여기서 그냥 만세하는 느낌이야.
만세.
만세하는 느낌인데 여기서 회전을 바로 하고 있거든 나는.
네.
회전을 바로 하면 지면을 못 써.
그렇지.
그래서 우리 많이 했었던 게 뭐였어?
그거 recenter 찾아온 거.
Up.
어.
Up 때 recenter를 찾은 거야. 그때 down이 있어야 돼. 근데 누나는 depth가 있으니까 down은 못해. Down 해봐야 여기 칠 거거든. 많이 돌아야 돼.
아.
그러면 팔이랑 몸이랑 separation을 절대 못 시켜. 그게 팔이 죽은 첫 번째 이유야. 팽이 같아, 팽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팔이 앞으로 튀어나온 느낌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떨어뜨리고 싶어도 안 떨어져.
왜 그럴까? 팔이 앞으로 나오는 이유가 뭐야?
못 올려서?
어?
못 올려서?
그것도 있지. 팔이 어디 달려있어?
몸통에.
어깨에 달려있잖아.
<laughs> 어.
어깨가 오픈이 되게 빠른 거지. 다운되는 속도보다.
아, 얘 이렇게 돼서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그러면 우리는 down을 해야 되니까 뭘 해야 돼? 진짜 down을 해야 돼.
내려와야지.
얘 내려오고 얘 내려와야지.
<laughs> 그치.
이해했어?
근데 나는 돌고 같이 이렇게 돌아서.
맞아. 바로 끄집어 올려. 만세. 만세 했어. 더 만세. 더 만세. 거의 이 정도의 느낌이어도 돼. 지금 내 feel은 별로 안 이상하니까.
어.
Bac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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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렇지. 여기서 down. 지금도 얘 좀 접은 느낌 들지?
그래.
다시.
왜냐면,
하체는 지금 하지 말아봐. Up, down. 어깨 돈다? 보여? 여기 있지, X.
어, 어.
돈다? 나 어깨 돌렸어? 안 돌렸어?
아, 안 돌렸어요. 팔이 이렇게 떨어지기만 해도 약간 도는구나.
얘는 돌아. 이해가? Back 왔어. 그럼 내가 만약에 한 뭐 90도 정도 돌았다 치자. 여기서 난 이렇게 돌지 않을 거야. Down. 어깨 어디로 올라와?
이만큼.
나 안 돌려고 했는데.
Down 열리지. 돌아. 앞으로는 이유야 이게.
내가 일부러 돌지 않아도 오픈이 되는 거를 내가
무조건 down을 이제 두 번째, 이건 좀 디테일해. 어드레스 back 이렇게 해야 되잖아. 백스윙 때 이렇게 하지 마. 얘 가지고 down 와서 여기서 바뀌는 거야. 내 손 봐봐. 백스윙을 갔어. 백스윙을 가면 안쪽이 컵처럼 보일 거야. 컵, 이게 bowing. 컵, 이게 오히려 bowing이니까 우리 눈에는 안쪽이 컵 돼 있어야 돼. 컵이지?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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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P5야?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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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진짜 빠른 사람이 한 5.5부터 나와. P5.5. 6야. 빵. 6야. 빵. 빵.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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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순간적으로 바뀌어. 컵. 왔어. 왔어. 여기서 바뀌어도 돼. 근데 절대 안 해야 되는 거. 이 상태, 이건 안 돼. 이건 손을 못 써. 컵, 컵. 말이 컵인 거지 컵 아니지. 이게 컵이잖아. 여기서 찍으면 여기가 컵처럼 보여. 근데 절대 헷갈리면 안 게 lock 갖고 와. 이건 드릴이야. <laughs> 스윙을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도 supination을 잘 못하니까 시키는 거지. Supination이라고 하는 건 왔지. P5 여기서 나오는 건 진짜 빨리 나오는 거야. 보통 한 P6 아니면 P5.5 정도부터 이 아이가 작동하거든. 근데 누나는 여기서부터 작동을 해 있어. 백스윙 때부터.
뭐지?
그럼 나는 이걸 못 쓰는 건데?
기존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올렸다고 이걸 안 되고?
안 돼. 그렇지. 이제 down and snap. 그렇지. 잘했는데 스냅 어떻게 해야 돼? 뚱 더 일로 와야지.
아, 오케이.
맞지? P2라고 쳐. 시작. 뿡.
아,
뿡. P2 뿡. P2 여기까지는 그렇게 보호 아니지. 득득득득득득득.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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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에, 백스윙 할 때 또 안으로 가서 보호했잖아.
아, 이렇게. 와, 나 진짜 손목이 어떻게 된 거니, 진짜.
Bow를 하면 안 돼. 백스윙 때 왜 이렇게 bow를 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펌. 잘했는데 좀만 더 멀리 가. 바로 꺾지만 말고 멀리 가서 오면서 해.
오케이.
더 위로 가야 돼. 오케이. 되게 잘했어. 근데 떨어뜨리고 해봐 이제. 만세, 만세. Up, down해. 그렇지. And. 아니지. 거기서 왜 몸만 돌려? 그러면 클럽 어떻게 쓸 거야? 어! 나 down해. 앞으로 바로 나오잖아. 더 뒤로 떨어뜨려. Down. 그 다음에 스냅. 그렇지. 아까보다 몸 덜 쓴 거야. Down and 스냅. 그렇지. Down. 얘는 왜 안 해? 아니, down 같이 해야지. 골반 접으라고.
고장, 고장, 고장.
One, two. 그렇지. Up. 그렇지.
오!